오늘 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어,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이천기 형제님께서 어, 주제 코나투스, 어, 코나투스를 주제로 해서 오늘 어, 말씀 발제해 주시겠습니다.
코나투스의 그 비밀, 오늘 제목은 코나투스의 비밀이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clears throat> 이제 발제를 제가 드린 다음에 나눔을 할 건데, 그 코나투스라고 하는 것이 그 뭐 인간은 물론이거니와 그 모든 그 존재, 하나님까지 포함해가지고 창조주이신 하나님까지 포함해서 그 피조물들의 모든 존재들의 근본적인 그 본질이 그 코나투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코나투스라고 하는 것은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그 충동, 충동이나 또는 욕망 <coughs> 이런 말로 이제 정의할 수가 있는데, 창세기에서 이제 성경과 연결을 시켜서 한번 말씀드리면, 그 코나투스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어, 자신의 보존과 확장을 추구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모든 살아있는 피조물들과 또 창조자의 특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코나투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자신을 보존하고 확장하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성, 그것이 코나투스다. 코나투스 그 자체는 뭐 선하다, 악하다, 뭐 이런 개념이 있기 이전에 하나의 그 에너지 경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창세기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창조의 하나의 선언에 해당되는 것이죠. 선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하는 거고, 이게 이 절부터 그 이제 말씀이 나오는데, 창조의 이야기가 됐는데, 이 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이 모습, 이 이 절의 모습을 한마디로 혼돈과 공허와 암흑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신다. 이것을, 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면은 이게 이제 태초에 있었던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상상해 보면 이게 뭐냐면은 그 창조를 하기 위한 조, 조건을 조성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영원 속에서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밖에 없었는데 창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창조의 재료라고 그럴까? 조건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이 이 절이라는 겁니다. 그 이 절이 어떻게 생겨났느냐? 하나님의 자기 제한에 의해서 생겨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기 제한이라는 거는 십자, 어, 성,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완전한 충족 속에, 완전한 만족 속에 계셨는데 이 창조물을, 피조물들을 창조하기 위해서 자신을 제한하셨다. 축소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를 제한하고 축소하고 움츠러드니까 생겨난 것이 뭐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라고 하는 코나투스가 생겨났다는 거예요. 네. 이것이 코나투스의 원시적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그래서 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육화되는 과정, 이 생명이 되는 과정, 온전한 생명이 되는 과정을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고, 정신분석도 결국 그것을 분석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그 과정을, 육화의 과정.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이시, 보이지 않는 분인데 창조물을 만들고 그 창조물 안에 또 창조물을 통해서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육화 되신다는 거예요. 성육화, 성육신 된다는 거지 말하자면요. 네? 그 육화되는 과정이 창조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나투스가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것은 하나님의 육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창조물이 됐다가 보이는 창조물이 됐다가 다시 하나님과 연합을 하는 과정. 그런 과정을 포괄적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코나투스의 길이라고 말할 수 있고 창조의 과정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생각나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는데 제가 그 성경 구절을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고 어, 우리가 그 나눔을 시작하면 되는데, 음, 마태복음하고 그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카톡으로 보내드렸는데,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몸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중요한 거는 이 얘기를 해요. 너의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너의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너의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너의 온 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히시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거 몸 안에 눈이 있다는 얘기죠. 눈이. 눈이 있어요. 이 눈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눈이 밝아지는 과정이 코나투스와 결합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밝은, 이 가장 밝은 눈이, 몸 안에 있는 눈이 이 태초에 혼돈과 공허와 암흑 속에 있었던 그러한 상태에 있었던 코나투스와 결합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최종 목적지가 되는 거예요. 코나투스의 최종 목적지.
그것을 가르쳐서 어, 성경에서는 어, 이 전도서 팔 장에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 얼굴이 사나운 것이 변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지혜가 있으면 그 눈, 몸속에 눈이 밝으면, 즉 지혜가 있으면 얼굴에 광채가 난다는 얘기예요. 이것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핵심이 저는 이거라고 보고, 이것을 이론적으로나 지식적으로 아는 그러한 수준에서 자기의 삶을 통해서 실제로 체험을 하는 것이 바로 정신분석이라는 겁니다. 체험을 해야 돼요. 현재 나의 존재 위치는 어떤 그 도상에 있는가, 어떤 길 위에 있는가, 어떤 과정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가, 이런 것을 파악을 하고 그 최종적인 목적지를 갈 수 있는 지도를 만들어내자. 이것이 우리의 지금 대화의 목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